찬송가 사백이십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다 멈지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이제 교회와 일꾼과 사역들을 위하여, 또 온라인 예배와 비대면 사역들을 위하여, 그리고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다 함께 주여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이 하루치의 생명과 호흡을 하나님께 영광 드리며 나아가기 원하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려 주시옵시고 하나님 원치 않은 일에 또 하나님께서 미워하는 일에 우리의 마음이 쓰이지 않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님 전에 나오게 하시고 부르짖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듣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가지 소원을 두고 기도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침을 깨우는, 새벽을 깨우는 이 귀한 일들이 우리 인생의 거룩한 습관이 되게 하시고 세상은 알지 못하는 능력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악한 영들을 물리치며 약한 것들을 바로잡으며 하나님의 일들을 능력 있게 감당하는 그런 능력의 원천이 될 수 있도록, 삶의 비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우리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아버지 보시기에 더 아름다운 교회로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옵소서. 어쩔 수 없이 드리는 온라인 예배 가운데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씀에 우리 모든 교우들 마음 가운데 예배를 통하여 선포되게 하시고 기뻐하며 감격하며 하나님 말씀에 아멘으로 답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대면으로 계획하는 모든 사역들을 하나님께 맡깁니다. 아버지 제자 양육 훈련, 또 마더와이즈, 그리고 각 구역 모임들, 그 외에도 비대면으로 만난 모든 소그룹 모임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직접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낯설고 또 불편한 여러 가지 도구를 사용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안에 같은 성령이 함께 하시며 같은 하나님 예배하며 같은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그것 자체만으로도 우리가 하나로 연결되게 하시고 하나님과의 그런 소통함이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과 친밀함을 누릴 수 있도록 아버지 그렇게 강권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는 우리 교회 공동체 모든 일꾼들 위로해 주시고 특별히 사랑하는 두 분 원로 목사님과 존경하는 담임 목사님께 하나님 영력과 체력과 체력을 더하여 주셔서 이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온전히 교회를 섬기며 이끌 수 있도록 아버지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도하오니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물러가게 하시고 치료제와 백신이 하나님 빨리 보급되게 하여 주시고 이 일로 말미암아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한 우리 교우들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이 축복 또 새롭게 하여 주셔서 오히려 이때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며 위로를 구하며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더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아름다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그렇게 바꿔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십팔 장 일 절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일 절까지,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아멘. 여러분, 복싱 세계 챔피언 하면 누가 가장 먼저 생각나십니까? 아무래도 홍수환, 또 장정구, 그리고 박종팔 이런 선수들이 가장 먼저 생각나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현미라는 이름은 들어보셨습니까? 여자 이름이라 여러분 당황하셨죠? 최현미 선수는 십칠 세의 나이로 더블유비에이 여자 페더급 세계 챔피언이 되어서 현재는 십사 차 방어전까지 성공한 무패의 세계 챔피언입니다. 이런 선수가 우리나라에 있다는 것이 참 놀랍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유능하고 실력 있는 선수가 일억 원이라는 이 경기 운영 비용이 없어서 타이틀 방어전을 치르지 못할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끝났다면 우리는 세계 챔피언 한 사람을 잃고 말았겠지요. 다행히 한 예능 프로에 출연하면서 경기 운영 비용이 모금되었고 간신히 타이틀 방어전을 치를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최 선수는 스폰서를 구하는 것이 경기를 치르는 것보다 항상 더 어려운 싸움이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복싱이라는 비인기 종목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녀가 여성 선수이기에, 그리고 그가 탈북민 출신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세계적인 선수에게는 남다른 재능과 능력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확실한 스폰서가 있을 때 그 능력을 세계적으로 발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애굽의 히브리 민족도 그와 같은 처지였습니다. 그들은 이주민의 소수민족이었고 사회 하층민이었습니다. 이제 좀 수가 많아지고 강성해질 찰나 본토인들의 억압과 핍박에 시달렸습니다. 만약 이대로 흘러갔다면 성경의 이스라엘 민족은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때 그들에게 아주 강력하고 유능한 스폰서가 나타납니다. 바로 그들의 기도를 들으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창조주이십니다. 신 중의 신이시고 왕 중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애굽을 열 가지 재앙으로 벌하시며 자기 백성을 탈출시키셨습니다. 이로써 애굽의 스폰서보다 히브리 민족의 스폰서가 훨씬 강한 것이 구체적으로 드러났습니다. 출애굽은 선수들끼리의 싸움이 아니라 완전히 스폰서의 힘으로 판세를 뒤집은 대표적인 사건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점을 은연중에 연상시키며 말씀을 시작합니다. 일 절 말씀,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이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의 영원한 스폰서가 되셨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신 것은 분명한 의도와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선수가 스폰서의 전폭적인 그런 도움을 받기 위해서는 스폰서의 로고를 선수 가슴에 달아야 합니다. 머리에도 달고 심지어는 엉덩이에도 붙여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을 통하여 당신의 뜻을 드러내시고 당신의 영광을 온 땅에 알리기 원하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오늘 본문에 두 가지를 요구하십니다. 첫 번째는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애굽 사람들은 대부분의 자연을 형상화하고 의인화하여 신으로 섬겼는데 그 종류가 세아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수백 년간 히브리인들은 이런 우상들을 섬기는 일에 완전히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더 이상 이런 일을 보고만 계실 수 없었습니다. 그런 의도와 바램을 열 가지 재앙에 고스란히 담아내셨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재앙을 떠올려 보십시오. 하나님이 애굽이 자랑하는 나일강을 피로 물들게 하셨습니다. 이는 나일강의 신 하피를 무력화시키신 것입니다. 아홉 번째 재앙은 또 어떻습니까? 애굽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습니다. 이는 태양신 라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열 번에 걸쳐서 애굽의 강력한 우상들을 모두 무너뜨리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 민족은 이제 자기 삶의 모든 영역에 걸쳐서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애굽의 우상들을 전부 씻어내야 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따르지 말라 하셨습니다. 가나안은 주로 농사를 통해서 소득을 얻고 양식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날씨에 매우 민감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날씨를 관장하며 비를 내리는 신이 있었는데 바로 바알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바알을 기쁘게 하는 방법에 있습니다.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의 신전에 창기들을 놓고 신도들이 창기들과 성행위를 통해서 바알을 만족시키고자 하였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비가 바로 바알이 성행위 시에 사정하는 분비물로 보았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가나안 사람들은 아세라도 섬겼습니다. 아세라 역시 다산과 풍요를 상징하는 여신입니다. 그리고 바알의 짝이 되었습니다. 신도들은 자신들의 성행위로 신들의 성행위를 부추기고 그리하여 더 많은 비를 내리고자 내리게 하게 하고자 한 것이 바로 바알 종교의 예배 의식이었습니다. 이런 예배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참으실 수 있겠습니까? 더욱이 가나안 땅에는 몰렉이라는 우상도 있습니다. 몰렉은 암몬 사람들이 섬기는 우상인데 황소 머리에 사람 몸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는 사람을 제물로 바쳤습니다. 그것도 어린 아이들을 말입니다.
이렇게 애굽과 가나안의 우상 숭배에는 인신제사, 간음, 동성애, 근친상간, 그리고 수간과 같은 음란하고 불의한 것들이 예배 의식 속에 다 동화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런 모든 것들을 다 끊어버리라고 단호하게 명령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애굽도 하나님의 보시기에 불의한 땅이고 가나안 땅도 하나님이 원치 않는 타락한 땅이라면 왜 굳이 가나안 땅으로 가야만 할까요? 가나안으로 가봤자 어차피 거기도 타락한 땅인데 굳이 그곳을 가야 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열 재앙으로 말미암아 이미 반쯤 무너진 이 애굽을, 이 애굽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이 훨씬 더 낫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애굽 땅도 아니고 가나안 땅도 아닌 중간지대를 원하셨습니다. 애굽의 풍속과 그리고 가나안의 규, 규례에 유혹받지 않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는 특별한 환경을 만들고자 하셨습니다. 그곳이 바로 광야이고, 그리고 그들이 출애굽한 지 삼 개월 만에 도착한 시내산이었습니다. 그 장면이 출애굽기 십구 장인데 그들은 오늘 본문 레위기 십팔 장에 이르기까지 여태 시내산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레위기가 다 끝날 때까지도 이, 레, 이 시내산을 떠나지 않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시내산을 떠나 가나안 땅을 향해 행진하기 시작합니다. 성경의 장수로는 출애굽기 십구 장부터 민수기 십일 장까지 총 육십 장 분량이 전부 시내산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개월수로는 십일 개월 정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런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셨겠습니까? 하셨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법과 규례를 그들에게 가르치시기 위함입니다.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서 계시해 준 율법과 성막법과 제사법이 바로 그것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지켜야 될 최소한의 삶의 규정들이고, 성막법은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장소를 새롭게 만드는 일입니다. 그리고 제사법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는 방식과 관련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시내산에서 일 년 남짓을 보내시면서 애굽의 노예 민족을 하나님의 성민으로 탈바꿈시키셨습니다. 애굽과 가나안의 저질스러운 문화와 구별되는 하나님의 거룩한 문화와 전통을 그들에게 가르치셨습니다. 미국인이 한국인으로 귀화하려 한다면 한국의 문화와 전통과 그리고 한국말을 익혀야 하듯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성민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규례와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전통을 새롭게 배운 것입니다. 그래서 떠나는 애굽이든 도착할 가나안이든 본질상 다를 바 없는 곳입니다. 본질상 그곳은 타락한 세상입니다.
하지만 애굽을 떠날 때의 이스라엘 백성과 가나안에 도착할 때의 이스라엘 백성은 그 본질이 달라집니다. 그들의 정체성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전에는 노예 민족이었지만 이제는 자유민이고, 전에는 더러운 우상을 숭배하는 음란한 민족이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제사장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로고를 가슴에 박은, 머리에 새긴 하나님의 광고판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뽑으셔서, 그리고 시내산에서 당신의 백성으로 훈련시킨 후에 다시 가나안 땅에 심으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며 가장 확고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신앙의 여정은 타락한 세상을 떠나서 아름다운 천국으로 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욕망에 투영된 것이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유일한 목적은 우리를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뽑으셔서 선택하셔서, 그리고 교회라는 공동체를 통하여 당신의 제자로 당신의 백성으로 훈련시키셔서, 그리고 다시 세상으로 심으시는 겁니다. 세상으로 파송하시는 겁니다. 그것도 아주 타락한 세상에, 애굽과도 같고 가나안과도 같은 그런 타락한 세상에 거룩한 백성으로 심고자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비슷한 맥락의 말씀을 비유로 하셨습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으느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겨자씨와 누룩 비유의 핵심은 눈에 잘 띄지도 않는 아주 보잘것없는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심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 알지 못하는 사이에 엄청난 변화를 일으켜서 전체를 완전히 바꾸는 큰 능력을 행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목적으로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저와 여러분을 구별하여 구원하셨습니다. 그 아들의 피값으로 우리를 사셨습니다. 그리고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실행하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은 것은 세상 가운데 거룩한 씨앗으로 우리가 심겨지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런 사명을 외면한 채 여전히 도피성 유토피아만 꿈꾸고 있다면 그 인생은 결코 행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사람이 일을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그로 말미암아 산다는 것은 문자적인 생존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살아있으나 의미 없이 사는 인생이 얼마나 많습니까? 비록 타락한 세상에서 살되 완전히 변화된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그리고 세상을 복음으로 말미암아 변화시키는 존재로 살아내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을 가장 가치 있게 만드는 그런 비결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일에 다시 한번 도전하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가치와 기준에 매몰되어 있던 부끄러운 나의 모습을 고백합니다. 그들의 문화와 전통을 오히려 사모하고 부러워하였음을 부끄러운 마음으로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이제라도 거룩한 정체성을 회복하게 하시고 온전한 주님의 제자가 되게 하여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 있는 주님의 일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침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소원을 아뢰는 모든 교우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소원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더 풍성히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